안녕하세요. 예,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예, 오늘도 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오늘도 많이 추운 날씨인데요. 예, 오늘도 부지런히 열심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우, 빠지네요. 예, 예상대로 빠집니다. 자, 방향을 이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고 다시 틀어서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. 바닥에 지금 뭐 철주가 박혀 있으면은 그 바퀴는 그냥 손상이 되기 때문에 잘 확인하면서 가는 중입니다. 아하, 아, 이런, 빠졌네. 예, 트랙이 빠졌습니다. 예, 당황하지 말고 잘 차근차근히 안전하게 해야겠죠. 트랙이 빠졌다고 해서 뭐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. 예, 잘 트랙만 손상이 없다면은 잘 하면 트랙도 또 낄 수가 있으니까요. 예, 트랙이 다행히 홀라당 벗겨진 게 아니라 이렇게 예, 트랙이 터진 데는 없고 다행히 뽀개진 데는 없어요. 예, 예전에 한번 뽀개졌었는데, 예, 다행히 뽀개진 데는 없습니다. 예, 그나마 다행입니다.
일단 그리스 유압을 빼기 위해서 니플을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니플만 뽑아서는 유압이 안 뽑혀서 안 나와서 안에 니플 그 안에 그 하우징까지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자, 뺐습니다. 이걸 잘 닦아가지고 다시 끼울 수 있게. 이거 잊어먹으면 낭패니까 현장에서 잊어먹지 않게 잘 둬야겠죠. 예. 이렇게 싸서 킵을 해놓고 얘를 집어넣어야 하는데 충분히 텐션이 밀린 것 같아요. 자, 그리스 건조 준비하고 일단 이제 트랙을 집어넣어야 하는데, 자, 조금 더 내려야겠다.
아, 많이 들어갔어요. 거의 다 됐어요. 진짜. 데코를 한 방 제끼면 끝인데 현장에 데코가 없네요. 아하, 느낌이 들어갔는데, 아, 들어갔네요. 아, 예, 들어갔습니다. 보이시죠? 네, 텐션 그리스 니플 뭉치 끼고 텐션만 조정하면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거든요. 요 니플만 빼면 그리스가 안 들어가요. 여기 아무래도 체크 밸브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만 빼면 안 나오고 이 전체를 빼야 나옵니다. 다시 잘 집어넣고 텐션을 조정해 보겠습니다. 네.
이 구리스를 안 닦아놓으면 연장통이 구리스 범벅이 되니까 꼭 닦아놔야죠. 텐션은 이곳부터 이 위에까지 12cm가 FMB 되는데요. 적당히 하겠습니다. 저는. 이게 아침이라 굉장히 뻑뻑해요. 잘 안 들어갑니다. 손은 시렵고, 오늘 영하 많이 안 추운데 영하 한 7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내일은 뭐 한 11도 떨어지고요. 그래도 구리스가 굉장히 뻑뻑해요. 또 이게 구리스도 좀 대단한 겁니다. 묽은 게 아니고. 번호는 기억을 못 하겠네요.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냥 알 필요는 없고 그냥 된 거 주세요 해가지고 쓰고 있어요. 몇 번 주세요가 아니라 대단한 거 주세요. 자, 이 정도면은 거의 텐션이 맞은 것 같습니다. 아예 떡국님이 뭐 한다고 반대편도 텐션을 조정하고 가야 할 것 같아요.
아, 여기는 충분해요. 예, 여기는 텐션이 처진 게 아니네요. 예. 자, 이렇게 마무리 있고 계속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마무리 잘 졌습니다. 예, 계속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트랙이 빠지는 원인을 제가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습니다. 제 뇌피셜인데, 모래가 링크 부분에 많이 끼었을 때 약간의 경사지거나 아니면 방향전환을 했을 때 텐션이 들어가면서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 첫 번째가 그거 하나가 있고, 이렇게 돌멩이가 많은 곳에서 지금 여기 돌망대 쌓고 나머지 돌을 여기 밑에 넣은 것 같아요. 예. 이 바퀴는 밑으로 들어가고, 트랙은 밑으로 들어가고, 그 과정에서 흙이 막 들어올 거 아니에요, 링크 쪽으로. 예, 돌멩이 잔돌도 들어오고, 그때 방향전환을 하면 여지없이 빠지는 것 같아요. 예. 이거 뭐 장비 하자라기보다는, 약간 고무 트랙은 와이어잖아요. 예, 링크 부분이 와이어입니다. 근데 철트랙 같은 경우는 그냥 쇠니까 돌을 부시면서 지나갈 수도 있고, 그런데 이 고무 트랙은 늘어나요. 웬만큼 늘어나기 때문에, 예, 그 과정에서 터지는 것 같습니다. 예, 빠지는 것 같아요. 예, 나름대로 분석을 해본 결과, 예, 그렇습니다. 예, 사용자가 감안해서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, 장비 하자라기보다는 뭐 하자라고 뭐 우길 수도 있겠지만, 예, 하자는 아니고, 예, 그렇습니다.
이제 현장에 왔는데, 근데 여기는 뭐 간단한 일이라.